하나마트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저희 하나 아시아마트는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근교의 찌까랑이라는 그 도시에 그 일본, 한국 수입 제품만 수입해서 판매하는 그 외국인 전용 슈퍼마켓입니다. 아, 저희 이, 이 지역에는 약 한 이천백 개 정도 열세 개 나라에서 외국 투자 기업들이 공장들을 운영하고 있고, 어, 아마 유동 인구가 한 백칠십만 명 정도 됩니다. 그래서, 어, 기존에 뭐 아시, 허, 한국 마켓, 한국 슈퍼마켓이나 일본, 어, 미국, 중국, 베트남 이런 마켓들이 별도로 있는데, 저희는 한 자리에서 각 나라에서 수입한 제품들을 우리 그 외국인들이, 거주하는 외국인들이나 내국인들, 특히 인도네시아 내국인들은 최근 한류 때문에 한국 브랜드나 한국 상품에 대한 선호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한 자리에서 다양한 국가의 제품을 만나고 구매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가 특별히 그 아시안 슈퍼마켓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많이 한번 기회가 되시면 인도네시아로 와주세요. 네.
그러면 찌카랑에 근무, 어, 근무하거나 주재하시는 한국 분들이 또는 일본 분들이나 글로벌 고객들이 접근성이 어떻게 되고 이쪽의 어, 미래 전망은 어떠합니까?
네. 아, 저희가 그 아시안 슈퍼마켓을 열기 전에는 이 자바베카 찌까랑 단지에서 근무하는 외국인들, 특히 한국 분들이 여기 고속도로 건너편에 약 한 여기서 이삼십 분 정도 이동해서 생활 생필품이나 기호식품들을 사곤 했는데요. 지금 저희가 이걸 오픈하면서 퇴, 퇴근길이나 출근길 아니면 여가 시간에 여기 와서 각 나라의 그 수입 제품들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상당히 그 반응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대표님, 하나 아시안 슈퍼마켓에서는 한국이나 다른 글로벌 업체들이 인도네시아, 특히 찌까랑 지역에 진출하고 싶을 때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협력할 수 있고 cooperation 할 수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아마 많은 한국 중소기업들이나 대기업들이 이미 진출해 있는 기업을 제외하고 인도네시아의 그 거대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서 관심도 많고 노력도 많이 하셨을 겁니다. 아, 저희가 이번에 뭐 예를 들면 메가커피나 생그린, 그 다음에 어, 또 메디셜 이런 그 중소기업형 아이템들을 저희가 이 매장에서 판매하는 건 아닙니다.
아, 저희가 매장은 디스플레이 개념으로 하고요. 저희 그 가맹점들 인도네시아 전역에 약 이십 개 정도의 동-, 동시에 오픈 예정이고요. 저희가 어, 오프라인이나 온라인, 그 다음에 커뮤니티 등을 통해서 그 전자상거래 방식으로도 판매를 하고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더더욱이 식자재나 화장품, 의료 제품들은 한국식으로 보면 수입, 그 식약청이나 뭐 이런 검역본부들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저희가 하나 슈퍼마켓 명의로 거기까지 저희가 지원, 업무 지원을 해드리고, 그런 수입 허가가 완결됐을 때 저희 하나 아시아 슈퍼마켓이 갖고 있는 그 logistic, 인도네시아 전역을 커버할 수 있는 그런 logistic으로 해서 어, 여러분들이 진출하시는 아이템들을 개발하고, 개발된 아이템들을 유통시키고, 유통시킨 아이템들을 판매할 수 있는 그런 네트워크를 구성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순히 지금 보이시는 슈퍼마켓 요 한 자리에서 물건을 비치해서 어, 오시는 손님한테만 판매하는 건 아닙니다. 인도네시아 특성상 그런 디스플레이 매장이 있다는 게 상당히 네, 중요하고, 전자상거래의 잠재적인 고객들은 이런 디스플레이 존이 있어줘야만이 그 상품에 대한 신뢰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한 자리에 이렇게 그 오프라인식으로 매장식으로 저희가 준비한 겁니다. 이름은 슈퍼마켓이지만 사실 슈퍼마켓은 아니고요. 전시 매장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대표님, 그러면 한국의 중소 화장품 업체가 찌까랑에 진출하고 싶고, 아까 오프라인도 이 아시안 글로벌 슈퍼마켓을 말씀하셨고, 어, 그 다음에 온라인으로도 사이트에 등록을 해주신다고 하셨는데, 어떤 절차를 거쳐서 뭐 허가라든가 여러 가지 있을 텐데 대표님께서 도와줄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겁니까? 합작 방법에 대해서 말씀, 설명해 주시죠.
네, 어, 상당히 또 많은 질문들을 하시는 부분들이 식자재, 의료품, 특히 화장품. 인도네시아의 이억 팔천 인구 중에서 약 오십 퍼센트, 그 중에 약 오십 퍼센트인, 어, 대다수 그 여성분들이 한국 화장품에 대해서는 선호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한국 우리 중소기업들이 인도네시아 화장품 시장을 진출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거는 인도네시아 수입 허가, 한국의 식약청과 같은 그런 절차를 거쳐야 되고요. 그, 거-, 그 절차는 상당히 간-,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샘플과 스펙, 그 다음에 공정도 이런 정도만 저희한테 제공해 주시면 저희가 인도네시아 식약청 관련된 그 정부들과 심사 분석하고 성분 분석해서 합격이 되면 그때부터는 자유롭게 그 여러분의 화장품이 인도네시아에 통관돼서 전역으로 판매 나갈 수 있는 그런 네트워크들이나 형성되어 있고요. 특별히 그 화장품의 경우에는 저희 회원사들, 파트너들 중에서 예를 들어서 발리의 호텔이라든지 자카르타 시내, 인도네시아 오 대 도시의 호텔의 그 전용 매장들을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긍정, 상당히 긍정적으로 제가 바라보고 있는데 처음 단계는 쉽지는 않습니다. 그 수입 허가까지만 내면 그 다음부터는 인도네시아 여성분들이 원하는 트렌드와 가격 레벨 이런 것들을 함께 고민해서 마케팅 전략을 세우면 어, 상당히 큰 성과가 있으리라 믿습니다. 요새 참고적으로 저희가 조금 아, 생그린이라는 한방 그 화장품하고 요 두 번째 단계까지는 가 있는데 반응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수입 허가를 받기도 전에 인도네시아의 그 유저들이 상당히 반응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 한국 브랜드라면 뭐 제가 볼 때는 구십 퍼센트 이상 아이템 판매에는 걱정은 없습니다.
아, 대표님, 그러면 아직 진출하지 않은 한국의 중소 화장품 업체가 있다면 대표님께서 그분들이 직접 지사를 설립하지 않고도 대표님을 인도네시아의 지사 역할을 하는 식품 수입 허가까지 받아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준다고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한국 분들이 주로 많이 해외 진출할 때 그 현지에 지사를 세워서 지사가 수입해서 판매하는 걸 선호하시지만 그럴 경우에는 비용과 시간, 여러 가지 절차들이 복잡하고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최근에 한국 분들이나 한국 기업들이 특히 인도네시아 같은 나라에 진출할 때는 저희 같은 인도네시아 파트너가 교두보를 완성시켜 주시고 그리고요. 그 교두보가 완성된 상태에서 어느 정도 아이템별로 반응을 보고 그런 부분들이 상업적으로 충분히 에, 성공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물량과 여러 가지 폭을 올릴 때 바로 이제 지사를 설치해도 늦지 않으실 거라고 봅니다.
예, 대표님 감사합니다.
Hello, uh, my name is Maisy Zhang, and then I'm the owner and the manager about this supermarket, Hana Asian Supermarket. We are the first uh, Asian supermarket in Indonesia, actually. And then in our supermarket, we sell a lot of uh, product from many countries, not only Korean, but we have from China, Vietnam, Japan, and also Indonesia. For the Indonesian product, we also sell for the U M K M, that is small, medium production from the Indonesia, but it's already export quality. And then our customer usually is, uh, foreigners. Usually there are so many Indians coming, Uh, Western people coming, Korean, Japanese who looking for uh, all the stuff in here for the goods, for the food and everything. And we also send all the logistic to the factory. Usually in this area, in Jababeka area, is a, a lot of manufacturing here, and they have their own for the um, what's we call it that kitchen. Yeah, well, they have a their own kitchen. So we are support to them for the all the logistics uh, matters, and then they can also have the good price from us, not discount, but we have uh, two kind of price. We have like a Horeca price is meaning that we selling only for the hotel, restaurant, cafe, and we have uh, like display price like this one. They can buy for the retails. We also providing like a Korean food street in here. So many students coming for have a lunch or dinner, and sushi and sashimi over there. Uh, this is for the Japanese people. You um, majority they coming in the afternoon time. They asking about for the uh, food for the sushi or sashimi, something like that. And then uh, we are also very happy in here because uh, our style in here in this trend is light and clean supermarket. So everyone can be comfort to coming and to choose all the goods they needed, or they can have a take a time for that sit in there in our food area. And we ha- also have a Wi-Fi, free Wi-Fi. They can use it like, like this. So this is our Hana supermarket. Thank you.
Halo, saya Lili. Saya uh, pegawai di sini. Kami ingin memperkenalkan supermarket Hana Asia, Hana uh, Mandiri Indonesia. Nah, di sini ada beberapa barang-barang. Memang barang-barang kami tidak digunakan untuk orang Indonesia aja. Kami juga memperjualkan untuk orang-orang asing. Mungkin teman-teman uh, atau bos-bos Korea bisa bergabung bersama kami supaya kami bisa makin meluas sampai ke negara-negara sana. Dan rencananya kami akan membuka dua puluh cabang lagi dalam tahun depan.
Thank you.